어, <clears throat> 이어서 에, 오늘 염증, 염증 문제. 염증 문제. 자, <clears throat> 해결해야죠. 해결해야 돼요. 염증. 어떻게 해결해요? 염증. 어떻게 해결해요? 자, 우리가 문제가 있다는 건 뭐예요? 어, 무능력이라 그랬죠? 어, 무능력. 무능력. 내가 무능력하든가, 아, 함께 있는 분들, 어, 함께 있는 분들이 어, 같이 무능력하면 어, 문제가 생기죠. 어, 문제가 생겨요. 근데 능력을 이제 키워야죠. 어, 능력. 나도 키우고, 어, 너도 키우고, 어, 집단 능력이죠. 어, 능력을 키우면 이제 해결되죠. 해결되죠. 자, 자, 무능력이 어, 능력으로 이렇게, 그죠? 어, 나는 변화가 돼야 되고, 어, 변화가 돼야죠. 어, 또 여러 사람들이 어떻게 돼야 돼요? 여러 사람들이 어, 집단, 어, 사회가 어떻게 돼요? 어, 변화가 돼야 돼요. 어? 어. 그죠? 어, 즉 뭐예요? 어, 세상이 바뀌어야 돼요. 어, 세상이 뭐야? 어, 능력으로, 어, 능력으로 어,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세상이 바뀌면 해결되는데, 어, 세상이 어, 무능력에 그냥 머물러 있어. 어, 즉 세상이 안 바뀌어. 그러면 이런 염증을 비롯한 어, 많은 병들이 이제 창궐하는 거예요. 창궐. 어, 그 병이 어, 우리 코로나 한번 지나갔죠. 어, 코로나 같은 그런 거, 어, 병들이 어, 창궐하는 이유가 왜 그래요? 어, 세상이 안 바뀌어서 그래요. 어, 세상이 어, 무능력에 어, 머물러 있어서 그래요. 어, 자, 오늘은 이제 또 하나의 그 무능력 중에 하나죠. 어, 무능력 중에 하나인 어, 염증. 아, 내가 염증이 생겼다 이 말은 뭐야? 아, 내가 무능력하구나. 또 무능력, 어, 그 집단에 있는 거죠. 어? 어, 그 염증이 와요. 자, 우리 염이 뭐죠? 염? 염. 어, 불꽃이죠? 불꽃. 불꽃. 어, 불꽃은 뭐예요? 불꽃. 어? 어, 불꽃. 불꽃.
불꽃이 막 어, 커지면 어떻게 돼요? 어, 화재가 나죠? 어, 화재가 나요. 화재. <laughs> 화재가 나요. <laughs> 어, 병이 난다고 해요. 병이. 어? 어, 이 염이 불꽃이 잠잠해야 돼요. 어? 어, 잠잠해야 되는데 어, 불이 불꽃이 확 피면 화재가 일어나요. 어, 즉, 이 불꽃이 잠잠할 때는 어때요? 아주 아름답죠? 어, 아름다움이에요. 아름다움. 응? 아름다워요. 어, 또 어때요? 불꽃이 잔잔하면 어때요? 따뜻함이죠? 어, 따뜻함이에요. 따뜻함. 어, 근데 이 커지면 어떻게 돼요? 커지면 더위가 와요. 더위. 덥죠? <laughs> 그 염이야, 염. 염, 염. 응? 자, 즉 이제 요렇게 돼야 되는데 요게 능력이죠? 어, 요게 능력이죠. 어, 요게 능력인데 요거는 무능력이죠? 어, 무능력이에요. <laughs> 자, 그런데 증은 뭐예요? 어, 증은 이제 우리 어, 많이 했죠? 뭐 고지혈증, 그죠? 어, 어, 뭐야, 증세, 어, 또는 증상이라고 하죠. 증상, 증상. 어, 즉, 어, 병을 앓을 때, 어, 병을 앓을 때, 앓을 때 뭐예요? 어, 나타나는, 나타나는 증세, 어, 즉 뭐예요? 어, 모양이야, 모양, 모양, 모양. 이런 모양이 나타나죠. 이 모양이, 네? 모양이 나타나죠. 자, 이게 이제 염증이에요. 자, 염증은 이제 왜 이런 문제가 생기냐면, 아, 우리 몸에, 우리 몸에 어떤 그 외부로부터의, 어, 외부로부터의 손상이나, 어, 손상, 또 이제 외상이라고 그러죠. 외상, 상처죠. 외상, 외상. 어, 어, 음? 또는 이제 우리 몸 안에 어, 뭐 세균이, 어, 세균이 이제 침입을 하면, 침입을 해요. 그럼 이게 뭐예요? 요러이러한 자극이 온 거죠? 어, 자극이 온 거예요. 자극. 어, 어? 이 자극이 너무 심하면 어떻게 돼요? 어, 죽음이 오죠. 어, 그거에 이제 중간 단계로 이제 반응을 해야 돼요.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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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반응. 어? 자극에 대한 반응으로 이제 뭐가 나타나요? 어, 우리 붓죠. 어, 부종이 일어나, 부종. 어? 부종. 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좀 시간 지나면 어떻게 돼요? 어, 열이 나죠? 어, 발열이 나요. 더위죠. 더위, 발열, 화재, 어, 발열. 응? 그 다음에 뭐가 와요? 뭐가 와요? 이제 충혈도 오죠. 눈에 또 충혈이 와요. 이게 다 염증이에요. 충혈의 모양들의 모양, 모양. 응?
그 다음에 이제 통증이 오죠. 통증. 자, 여기 이제 반응이에요. 어. 이 반응이 어떻게 돼요? 반응이 왜 생긴 거야? 어, 방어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방어, 방어. 어? 방어하는 거예요. 방어. 왜? 방어 안 하면 죽어요. <laughs> 너무나 지나치면 이제 커져서 어, 이제, 이제 죽을 맞이할 수 있죠. 우리가 몸을 이제 스스로 자연적으로 방어를 하는 거예요. 방어, 방어. 어. 즉, 이 문제, 이 무능력은 뭐예요? 근데 방어를 못 하는 거예요. 어, 방어를 뭐예요? 어? 어, 못 하는 거예요. 그 못한 만큼 이제 뭐예요? 염증이 생겨요. 어, 그리고 뭘 키워야 돼요? 어, 요거 키워야죠. 어, 방어 능력을 키워야 돼요. 방어 능력. 방어 능력. 나도 키우고, 어, 너도 키우고. 어? 그 능력을 키우면 이제 염증이 없어지는 거예요. 어? 즉, 염증이 생기면 이제 어떻게 돼요? 염증을 일으킨다 그러죠? 어, 염증을 어, 일으킨다 그래요. 어? 일으킨다. 어, 염증이 생겼다. 어, 즉 뭐예요? 염증이 어, 일어난 거예요. 일어난다. 일어난 거예요. <laughs> 잠에서 깨서 일어나듯이 일어난 거예요. 왜? 아니면 시체가 돼요. 어, 염증이 고마운 거죠. 그래서 어, 고마운 거죠. 즉 뭐야? 어, 유발한 거죠. 유발. 유발된 거예요. 유발한 거예요. 유, 유발한 거죠. 어? 유발한 거예요. 어? 자, 요거 이제 요, 요, 이렇게 염증이 일어나고 어, 뭐예요? 어, 유발됐어요. 요게 뭐 무능력이죠? 어, 요게 능력이 되려면 어떻게 돼요? 어? 능력이 되려면 어떻게 돼요? 어? 가라앉아야 돼요. 가라앉아야 돼. 염증이 가라앉아야 돼. 가라앉다. 즉 잠잠해야 돼. 즉 바다에 막 폭풍이 부는 거예요. 이건 막 폭풍이 부는 거야. 폭풍. 이거는 바다가 물결이 잠잠해지는 거랑 같아요. 비유로. 어, 비유로. 어? 즉 차분해져야 돼. 차분하다. 요게 능력이에요. 요게. 아, 요게 능력이에요. 요게 방어 능력이에요. 능력. 어? 능력. 응? 자, 이런 현상이 이제 왜 일어나요? 왜 일어나요? 근본 원인이 뭐예요? 어, 이 염증이 이제 많이 생기는 분들은, 어, 이 싫증이 많죠. 싫증. 뭐 하면 싫어해요. 뭐, 뭐, 아, 나 싫어한다. 아, 나 그거 싫어. 어, 싫다. 싫다. 나 그거 싫어. 부정적이죠. 부정적. 그 염증이 생겨요. 왜? 그 부정이 심해지면 죽거든요. 살리느라고. 나 자신 살리느라고 이런 반응하는 거야. 어, 그래서 이게 금물이죠. 어, 내가 싫어하는 만큼 염증이 와요. 뭐가 됐든.
어, 이해 갔나요? 어. 또는 억압을 많이 당해요. 억압. 뭐가 뭐 짓누른다 그러죠. 모든 환경이 나를 짓 눌러요. 그 염증이 생겨요. 왜? 풍선을 이쪽을 누르면 어떻게 돼요? 어, 튀어나오죠, 이쪽이. 어, 반대쪽이 튀어나와요. 어? 어. 맞아요. 내가 이쪽이 싫다 그러면 싫은 게 더 생겨. <laughs> 적응을 못하는 거야, 적응을. 어? 어, 적응을 해야죠. 어. 또요. 또 뭐에 막 흠뻑 빠져. 막 빠져, 빠져. 집중하는 게 아니라 뭐 가치 없는 거에 빠져. 어? 저 거기에 푹푹 젖어. 막 땀을 흘리면서 젖어. 이 땀을 흘리면서 일하는 분들 염증이 많죠. 어. 뭐, 복 빠져서 그래. 어? 막 청소 열심히 하고 막 이런 거. 어? 다 염증이 와요. 어? 어. 즉 이걸 뭐라 그래요? 염증을 일으키다. 염증이 나다 그러죠? 염증이 나다. 누가 나게 한 거야? 염증이 난 거야. 실증이 난 거야. 실증이. 염증이 실증. 응? 어. 응? 응. 즉 뭐가 와요? 이 쌓이면 이제 뭐가 와요? 어, 권태가 와죠. 권태. 권태가 와요. 즉 어, 진저리 치죠. 진저리. 어, 진저리 난다 그러죠? 진저리 난다. 아, 이게 염증이에요. 이게 다 지금 뭐예요? 어, 무능력이에요. 무능력. 무능력. <laughs> 자, 이제 무능력이 이제 없어지려면 어떻게 돼? 이 문제가 없어지려면 어떻게 돼요? 어? 우리가 해결할 수 있죠. 이제 우리의, 우리의 어, 능력으로. 우리의 능력. 어떤 능력이에요? 어, 세상이 능력으로 바뀌는 능력. 이 세상을 바꾸자 이런 분들 많아요. 훌륭하죠. 근데 어떻게 바꿔요? 어떻게 바꿔요? <laughs> 능력이 모여야 돼요. <laughs> 어, 사람 모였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어, 능력자들이 모여야 돼요. 이런 걸 해결하는. 에? 염증이 스스로, 스스로 뭐예요? 가라앉아야 돼. 에? 스스로 잠잠해지고, 스스로 차분하고, 어, 이런 능력자들이 모여야 돼요. 어? 어. 즉, 어, 염증은, 어, 염증은 뭐예요? 어, 모든 병에, 모든 병의 하나의 어, 증상이에요. 어, 즉 병의 시초가 되죠. 어, 지금 고름이 있는 거예요. 고름. 고름. 피가, 피가 고름이 돼서 피로 못 흐르는 거죠. 어, 왜? 이러이러한 이제 원인을, 원인을 내가 스스로 이제 만든 거예요. 즉 분란을 일으킨 거야. 분란. 내가 분란을 일으킨 거야. 분란. 분란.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움을 내가 일으킨 거예요. 아, 그 이게 이제 아, 요러한, 요러한 집단 뭐야? 이제 요게 뭐야? 요게, 요게 뭐야? 요게 비면역이죠? 어, 비면역이라는 무능력이에요. 비면역이라는 어, 뭐예요? 어, 이제 능력. 어, 뭐야? 면역 능력이죠? 음, 면역 능력, 어, 면역 어, 능력.
여기 역이죠. 역, 역병이죠. 역병. 역병. 전염병이죠? 어, 이거 전염병이에요. 전염병. 어, 그래서 이런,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이 아름다움이 어떻게 돼요? 어? 요, 요거 다 뭐예요? 요건, 요건 또 추함이죠. 추함. 어, 이 뭐야? 고름이 끼면 어때요? 염증이 나오면 추하죠? 어, 아름다움으로 어, 사회를 이렇게 형성을 해가야 돼요. 그 사람이 두 명 모여, 세 명 모여, 네 명 모여, 뭐야? 이런 능력으로 아름답고, 능력으로 어, 따뜻한 그런 어, 공, 동아리, 공동체를 이렇게 만들어가야 돼. 형성을 해야 돼. 그 형성을 못하면 이 염증이 그냥 형성이 돼요. 그 자리에. 즉 아름다움이 없으면 추함이 추함으로 어, 대체가 되죠. 어, 마치 어둠이 있어요. 그럼 빛이 들어가야 어둠이 없어지죠. 똑같아요. 어, 이런 추한 행동들. 이 추한 거죠. 추한 거죠. 예, 이 추함을 내가 스스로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방어를 해야 돼. 방어. 스스로 내가 막아야 돼. 내가 만든 거라 내가 방어해야 돼요. 내가 힘이 붙이니까 우리가 방어하는 거죠. 그 이제 방어 기전이라고 해요. 방어 기전 또는 이제 면역 형성이라고 그래요. 그런 면역 체계. 요건 체계가 없는 거죠. 요거는 체계가 없는 거예요. 체계가 없음. 체계가 없음. 즉 무체계죠. 무체계죠. 요거는 체계가 잡힌 거죠. 면역 체계. 요거를 우리가 이제 만들어 나가고 있죠. 어, 여기 오시는 분들 염증이 이제 없어지죠. 이렇게 부종도 없고, 어, 며칠 전에 그 눈이 충혈됐었는데, 아, 눈 충혈된 게 없어졌죠? 어, 왜 없어져요? 어, 이런 사람들 만나니까. 이런 사람들 만나야 돼요. 어, 능력 있는, 능력 있는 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뭐야? 능력으로 만나야 돼요. 어, 능력으로 만나야 돼요. 어, 무능력을 만나면 안 돼요. 잘못 만난 거예요. 무능력자들을 만나면 잘못 만난 거예요. 능력자들을 만나야 돼. 즉 건강한 사람을 만나야 돼. 이런 게 없는, 이런 게 없는. 어, 눈이 충혈된 사람이 있으면요, 어떻게 돼요? 어? 아우, 이분이 염증이 있네. 아, 이분이 이런 게 있어요. 실증이 많은 거죠. 아, 뭐 핏대 올린다 그러면 핏대 올린다. 예? 그런 그 현상이 몸에 드러나는 거예요. 이렇게. 또 뭐 다리가 부었대. 이런 분들. 어, 또 입술이 부었대. 어, 이런 분들. 어, 대화 속에서 다 나오죠. 어, 어, 몸속을 안 들여다봐도, 아, 이분은 몸에 고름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잠시 격리해야 돼. 격리. 왜? 전염이 와요.
그러니까 그불이 따뜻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같이 또 결합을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절해요. 조절. 그죠? 이 불꽃이 커서 화재가 나면 안 되죠? 어, 줄여야죠. 어, 라디오 볼륨이 크면 라디오 볼륨 줄이듯이, 어, 이제 줄여야 돼. 그런, 어, 뭐예요? 이런 조절 능력이 싫증과, 싫증과 내가 기꺼이 받아들이는, 어, 싫증과 기꺼이 받아들이는 거에 대한 조절 능력이 부족한 거예요. 어, 그걸 이렇게 잘, 어, 뭐야, 능력으로 내가, 어, 어떻게 해요? 벗어날 건 벗어나고, 함께 할 건 함께 하고, 그런 그 자유자재가 와야 돼. 그게 염증 해결입니다. 이걸 뭐, 뭐를 먹고, 뭐 이런 방법은 뭐예요? 그건 초보 단계죠. 초보. 효과는 좀 있어요. 그렇지만 근본 해결은 안 되죠. 오히려 이 염증이 더 커져서 잠재가 돼요. 잠재. 그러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암이라든가 염, 어, 뭐죠? 뭐, 뭐 암, 뭐 폐암, 기관지, 뭐 염 이런 각 몸에, 어, 또, 어, 뭐야? 전이가 되죠. 전이. 퍼져나가죠. 이 사회에 이런 악영향이 퍼져나가듯이 우리 몸도 똑같아요. 이 세포가 하나하나의 구성원이에요. 사회 구성원. 이 몸이 이제 그 구성원이 이루어진, 어, 전체 뭐야? 사회죠. 집단이죠. 어, 그 집단이 건강해야 돼요. 그죠? 오늘부터 이제 오늘 이십삼 강좌인가요? 어, 이십사 강좌인가요? 어, 쭉 보시면서, 어, 뭐예요? 아, 모든 병이, 어, 이러이러한 자극에 대해서 내가 조절 능력이, 어, 부족했구나. 그런 사회 적응력을 키워야 돼요. 혼자 사는 게 아니니까. 자, 이제 앞으로 염증 없는 사회가 드디어 열렸죠? 어, 더 발전하면 뭐예요? 암이 없는 세상, 당뇨가 없는 세상, 아, 고혈압 없는 세상. 아, 이거 좀 하나하나 우리가 해결해 나가고 있죠. 예.